안녕하세요. 수학을 읽어주는 쌤, 수읽샘입니다. 오늘은 수학을 읽어드립니다. 이십칠 강 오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단원 정리하겠습니다. 이번 단원은요, 간단해요. 분수의 덧셈, 뺄셈. 특별히 분모의 크기가 같지 않은 분수예요. 여태까지는 덧셈을 할 때 분모의 크기가 같았잖아요. 이번에는 분모가 다른 덧셈, 뺄셈 하겠습니다. 덧셈은요, 두 가지입니다. 진분수의 대분수의 덧셈, 뺄셈도 마찬가지로 진분수인 경우, 대분수인 경우 이렇게 나누어서 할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이 덧셈과 뺄셈이 어렵다 하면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? 약분과 통분으로 돌아가야 해요. 약분과 통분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할 수가 없어요. 어, 난 약분과 통분도 어려워 하면 또 어디로 돌아가야죠? 약수와 배수로 돌아가야 합니다. 그래서 약수와 배수, 약분과 통분, 분수의 덧셈과 뺄셈 쭉 이어지니까요. 꼭 열심히 앞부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진분수의 덧셈 먼저 설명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육분의 오 더하기 팔분의 칠을 계산을 할게요. 우선 분모가 다르죠? 분모를 다른데 분모를 같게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. 첫 번째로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통분을 해서 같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로 분모의 곱으로 같게 하는 방법이 있었어요. 각각을 한번 풀어볼게요. 첫 번째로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같게 하겠습니다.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게요. 이로 하면 삼, 사 곱하니까 얼마가 될까요? 육에 육, 사, 이십사, 이십사가 되네요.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이십사니까요. 이십사분의 이십사분의라고 쓰고 육한테는 얼마를 곱해주죠? 네, 육한테는 이 수를 곱해준다고 했어요. 육, 사, 이십사 곱했으니까 여기도 사 곱해서 오, 사, 이십이 되고요. 팔한테는 이 수를 곱해준다고 했어요. 팔, 삼, 이십사니까 위에도 삼 곱하니까 삼, 칠에 이십일이 됩니다. 따라서 더하면 이십사분의 사십일이 되고요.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서는 정말 중요한 게 항상 가분수는 대분수로 고쳐줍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거, 약분이 될 때에는 꼭 약분을 해줘야 합니다. 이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야겠지요. 고칠 때에는 몇 번 들어갈까요? 한 번 들어가고 이십사분의 이십사 빼면 얼마지요? 육이 칠, 십칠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일과 이십사분의 십칠 이렇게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우리가 계산해봤어요. 두 번째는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경우예요. 육분의 오 더하기 팔분의 칠. 자, 분모의 곱이니까요. 곱하면 육, 팔에 사십팔, 사십팔이 되겠지요. 육분의 육분의 오한테는 팔을 곱해줬어요. 그러니까 오한테도 팔 곱해주죠. 오, 팔에 사십. 팔한테는 육을 곱해줬어요. 그러니까 칠한테도 육 곱하니까 육, 칠에 사십이. 둘이 더하면 얼마일까요? 밑으로 내려가서 쓸게요. 사십팔분의 팔십이가 되고, 어? 약분이 되네요. 그러면 약분을 먼저 해주는 게 좋겠지요. 약분하면 이로 약분되니까 이, 사, 팔, 이, 일은 이, 이, 이는 사, 이, 사, 팔. 그래서 얼마지요? 이십사분의 사십일이에요. 아까 대분수는 꼭 가분수로 고쳐야 한다고 했죠? 그럼 고쳐주면 얼마일까요? 다시 일과 이십사분의 십칠 위와 같은 수가 나왔습니다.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방법, 분모의 곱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두 가지 다 있는데요. 주로 어, 우리는 어떤 방법을 제일 많이 쓰냐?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굉장히 많이 써요. 그 이유는 여기가 숫자가 더 커지면, 분모에 우리가 숫자가 더 커지면 계산도 어렵고 알아보기도 힘들잖아요. 그래서 숫자를 작게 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어차피 여기서 또 약분이 돼요. 또 약분을 하니까 문제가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주로 구하게 됩니다. 다음으로 대분수의 덧셈을 해볼게요. 이번에는 대분수의 덧셈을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사와 삼분의 이를 해보겠습니다. 얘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요. 이번에는 뭐가 생겼지요? 아까와 다르게 자연수 부분이 생겼어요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어떻게 되냐? 첫 번째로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, 분수는 분수끼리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. 두 번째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, 자연수끼리, 분수끼리 한번 풀어볼게요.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사와 삼분의 이지요. 앞에 있는 자연수끼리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지금 얘네들은 자연수니까 더하면 오고요. 이 둘을 더해야 되는데 어 이번에도 분모가 다르니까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데 얘네는 최소 공배수가 오, 삼, 십오네요. 두 수의 곱이 최소 공배수가 되죠. 여기다 삼 곱하면 삼, 삼, 삼은 구, 여기다는 오 곱했으니까 오 곱하면 십 이렇게 되겠네요. 더하면 오 더하기 십오분의 십구가 되고 어? 이번에 봤더니 얘도 또 다시 대분수로 고칠 수 있죠. 그러면 얼마일까요? 오 더하기 일과 십오분의 사가 돼요. 뭐 앞에 오가 있었으니까 이제 얼마가 되죠? 육과 십오분의 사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는 거 알아두세요. 두 번째로는 대분수를 전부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해 볼게요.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사와 삼분의 이. 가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했죠? 얘네 둘은 곱해주고 더해줬지요. 기억나죠? 그러면 오분의 일, 오는 오에다가 삼 더하니까 팔 더하기 삼분의 삼, 사, 십이 더하기 이니까 십사가 되겠네요. 다시 여기 곱하고 더했던 거 기억해주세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통분을 이제 또 해야겠죠? 분모의 곱으로 통분을 할게요. 오에다는 삼 곱해줬으니까 여기도 삼, 삼한테는 오 곱해줬으니까 여기도 오 곱해서 써주면 얼마일까요? 삼, 팔에 이십사가 되고 오, 사, 이십이니까 칠십이 되죠. 따라서 십오분에 더하니까 구십사가 되네요. 어, 가분수일 땐 항상 대분수로 고쳐야지요. 우리 어려우면 나눗셈으로 해보면 돼요. 구십사 나누기 십오 하면 몇 번 들어갈까요? 여섯 번 들어가겠네요. 육. 그러면 구십이 되지요. 빼면 사요. 그러니까 몇과? 육과 십오분의 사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육과 십오분의 사. 두 가지 방법 다 알면 좋은데요. 보통 대부분은 이것대로 풀어요. 왜냐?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쳤을 때는 또 이렇게 값이 커져요. 값이 커지면 계산 실수도 생길 수가 있고 또 계산이 굉장히 복잡해져요. 그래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다음으로 분수의 뺄셈 해보겠습니다.